연봉 차이는 분명히 자유투까지 다 성공시키면서
승이 이어지는 뭐 그런 경기 아니었겠습니까?
굴곡이 있거든요. 있기 마련이에요.
그렇죠. 예.
분명히 분위기는 SK로 넘어오는 찬스였거든요.
크든 작든 한 주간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농구계 소식들을 골라 골라 전해드리는 위클리 핫이슈.
FA를 통해서밖에.
나머지 상황에서 정영삼의 돌파.
제가 제 패스워크가 좋은 편이라.
정면에 김태술.
김선형인가요? 말도 안 되는 슛 던졌는데 들어갔어요. 이게 들어갔어요. 살아있네. 일 안 해요?
대한민국 농구의 모든 것. 안녕하세요. 바스켓M 김기웅입니다.
안녕하세요. 바스켓M 윤태진입니다.
지난 토요일이었습니다.
네.
예, 4강 플레이오프 4차전에서 챔피언 결정 진출팀이 가려졌어요.
네.
울산 모비스가 SK에게 역전승을 거두면서 올라갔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이죠. 챔피언 결정전에서 창원 LG와 울산 모비스가 1전을 벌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디펜딩 챔피언 울산 모비스의 왕좌 굳히기냐 아니면 새로운 챔피언 창원 LG의 첫 우승이냐, 상당히 농구 팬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사실 이 두 팀이 정규리그에서 1위 자리를 놓고 다퉜던 팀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챔피언 결정전에서 과연 누가 우승을 차지할지 너무 기대돼요.
네, 그 기대 잠시 내려주시고요.
네.
바스켓M 시작해야 되니까 첫 시작의 코너 바로 이 코너입니다. 지난주 뜨거웠던 승부의 순간을 다시 한번 여러분께 복귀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위클리 하이라이트부터 만나보시죠. 바스켓 M!
네.
서울 SK와 울산 모비스의 4강 플레이오프 4차전이 펼쳐졌던 지난 3월 29일 울산 모비스가 챔피언 결정전 마지막 티켓을 잡았습니다. 시작은 서울 SK가 잡았습니다. 적극적인 리바운드와 함께 3점 슛이 터지면서 서울 SK는 한때 10점 차 리드를 잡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의 리드는 없다는 듯 침묵하던 문태영이 2쿼터에만 3점 슛 2개를 터뜨리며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리바운드에서도 우위를 되찾으며 추격의 고삐를 당겼지만 아쉽게도 4개의 턴오버에 발목이 잡히면서 리드를 빼앗지 못한 채 2쿼터를 마친 울산 모비스. 그런데 3쿼터 초반부터 잦은 파울로 일찌감치 서울 SK가 팀 파울에 걸린 것을 기회로 역전의 발판을 마련한 울산 모비스는 이 기세를 몰아 4쿼터 시작 약 1분 29초 만에 두 자릿수 점수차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한때 변기훈의 3점 슛으로 서울 SK가 8점 차까지 따라붙었지만 믿었던 김선형의 덩크슛 실패, 그리고 경기 종료 1분 58초 전 서울 SK가 결정적인 턴오버를 저지르면서 승기는 모비스 쪽으로 확 기울었습니다. 결국 한 장 남은 결승전 티켓의 주인공은 울산 모비스가 차지하게 됐습니다. 지난 3월 26일 2013-2014 프로농구 챔피언 결정전 첫 번째 진출팀이 가려졌습니다. 그 주인공은 정규리그 1위에 빛나는 창원 LG. 6강 플레이오프에서 인천 전자랜드를 뒷심으로 물리치고 4강에 진출한 부산 KT. 하지만 통합 우승을 향한 창원 LG의 벽은 높고도 높았습니다. 창원 LG가 플레이오프 사상 최초 3연승을 거두며 결승에 진출했던 화제의 경기를 지금 만나봅니다.
전태풍 돌아나오는 조정민, 기승호의 밀착 수비 스크린 갈아줍니다. 파틸로. 자, 걸렸나요? 전태풍 어렵게 받았습니다. 골밑 two-hand 후안 파틸로입니다.
자, 네.
2쿼터의 덩크 하나, 3쿼터의 덩크 하나. 제퍼슨 쪽이죠. 골밑 어깨 붙이면서 성공합니다. 따라가야 되는 부산 KT two-man game 올라갑니다. 파틸로.
네, 아주 좋은 패스.
예,
아주 이런 게 이제 KT의 장점인데 그동안에 잘 살려주지 못했었죠.
그렇습니다. 이제 넉점차 계속되는 LG의 공격입니다. 제퍼슨 먼 거리에서 야금야금 들어옵니다. 스핀 무브 완전히 뚫었습니다.
네, 지금도 파틸로가 끝까지 수비를 해줬어야 되는데 마지막에서 너무 열어주고 말았죠.
네, 조성민 점프 패스 파틸로인데요. 자, 가지고 가서 훅 슛 마무리합니다. 파틸로.
그렇죠. 미스매치를 적절하게 잘 활용을 했습니다.
다시 넉점차. 그리고 다시 맞는 KT의 수비. 데이범.
제퍼슨입니다. 들어갑니다.
네, 정말 대단하네요. <laughs>
일단 잡았습니다. 조성민. 계속되는 KT의 공격. 장거리 쏘입니다. 조성민! 점수 따라갑니다.
네.
점수 석점차.
역시 조성민입니다.
지금은 살짝 떨어지자 바로 올라왔어요.
그렇죠.
데이본 제퍼슨 실패. 리바운드 빼앗겼습니다.
자, 이게 차이입니다.
예.
자, 한 번에 끝나는 파틸로하고 그 슛을 또 재차 잡아서 마무리 끝까지 집중력을 갖는 제퍼슨하고의 연봉 차이는 분명히 나야겠죠.
이 선수 연봉은 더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조성민 선수입니다.
네.
석점이 터집니다. 점수 2점 차. 연속 석점 2개를 꽂아넣고 있는 KT의 조성민. 제퍼슨, 김시래, 문태종, shot clock 한 자릿수. 수비 타이트하게 들어가는데요. 문태종이 뚫었습니다.
네. 자, 제퍼슨이 좀 쉬면 문태종이 또 1대1로.
예. 긴장의 끈을 놓칠 수가 없습니다. 오용준 오픈 찬스. 오용준 꽂힙니다.
자, 네, 오늘 오용준 선수도 정말 만점 활약이에요.
석점에 바통 이어받았습니다. 오용준입니다. 예, 문태종.
자, 지금 공격자 반칙이 선언이 됐죠?
예. 문태종의 공격자 반칙 세 번째 파울이 나왔습니다.
네.
KT 파틸로 김우람 나와서 받습니다. 움직이는 조성민 스크린 받고 던집니다. 조성민 자유투 3개가 주어집니다.
네.
돌아 나오면서 조성민 선수가 넘어진 장면이었습니다.
자, 지금 또 어떤 상황이 벌어졌어요.
아, 예.
자, 감독한테 욕을 했다 이거예요.
자, 예.
네, 일단은 뭐 조성민 선수의 쓰리 샷은 자, 시도를 하게 되겠고요.
그렇죠. 자, 세 개 모두 성공을 한다면 석점차까지 좁힐 수 있습니다. 세 개 깔끔하게 조성민이 집어넣어줍니다.
자, 다시 3점 차까지 추격하는 부산 KT입니다.
그렇죠. 66대 63.
자, 이제부터는 정말 냉정한 경기 운영이 필요한 시점이죠.
메시 올립니다.
아, 지금은 예, 지금 골텐딩이죠.
지금은 불필요한 움직임이었어요.
네, 지금은
예. 조성민. 득점 말듯 문태종 수비. 전태풍이 floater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그게 안 들어가네요.
예. 마지막 공격 one shot. 창원 LG 2초 김시래 외곽 갑니다. 박래훈 석점 들어가지 않으면서 3쿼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크리스 메시 외곽 갑니다. 볼 돌아가죠. 오픈 찬스 만들었습니다. 유병훈 석점 들어갑니다. 유병훈.
네, 또 시작이 아주 좋게 터트리는 유병훈 선수의 3점이었죠.
네. 박래훈이 수비하는데요. 볼을 들고 있습니다. 조성민. 짧게 주고 파틸로 놓쳤고요. 리바운드 메시가 잡습니다.
자, 정말 오늘 파틸로 선수 기대 이하입니다. 예.
네, 이 공격이 실패하자마자 다시 한번 클라크를 준비시키는 전창진 감독이었습니다.
자, 이제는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예.
4쿼터이기 때문에 더 이상 지체해서는 안 돼요.
자, 다시 들어가나요? 들어갑니다. 박래훈! 자, 박래훈의 3포인트.
LG의 3점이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예, 유병훈 하나, 박래훈 하나. 자, KT에겐 부담스러운 점수차인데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창원 LG. 4쿼터 출발이 좋습니다. 빠르게 달리는 김시래 실패.
자, 김시래 선수 저거는 흥분하면 안 돼요.
네.
지금 더 게임을 냉정하게 해야죠. 게임이 끝난 게 아닙니다.
파틸로 마무리합니다. 시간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메시. 도움수비 스틸 성공. 파틸로 인사이드 김호람 마무리합니다.
자, 또 추격하는 KT.
그렇죠.
자, 도망가면 추격하고 정말 오늘 경기
박래훈 유병훈에게, 유병훈이 날립니다. 들어갑니다. 유병훈.
8득점을 4쿼터에 올려줬다는 거 정말 대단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 띄워주죠. 아이라 클락 멀리 뛰었습니다. Two hand 8점 차로 갑니다. 문태종 다 뚫었습니다. 가볍게 2점.
자, 문태종 선수 참 쉽게 쉽게 득점하죠.
예. 조성민 잡았습니다. 인사이드인데요. 여기서 막힙니다. 문태종의 수비. 급할 것이 없습니다.
네.
나와서 받는 문태종. 메시에게 투입. 자, 김시래가 잡자마자 올라가는데요. 김시래 석점.
네, 이 석점은 정말 큽니다.
아, 커 보이는데요.
2분 40초 남은 상황에서
클락. 훅슛 마무리하지 못했습니다. 자, KT에겐 야속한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파고듭니다. 김시래 올려놓습니다.
네, 김시래 막판에 floater까지 성공하면서 승부의 세기를 박아줍니다.
네. 조성민 점프 패스 클락 가로채기 성공입니다.
또 스틸까지 했죠.
김시래 빠릅니다. 메시 완벽한 김시래의 어시스트입니다.
네, 김시래 선수 아주 경기 운영 참 여유 있게 합니다. 네, 저렇게 한 템포만 기다리면 다음에 뛰어드는 선수가 다 있다는 거, 그거를 알고 하는 거죠, 농구로요.
네. 김우람 다시 던집니다. 김우람의 석점 연속 2개.
자, 늦은 감이 없지 않죠?
네.
우승의 기회를 맞이하는 지금 자 LG팀이기 때문에 정말 감회가 새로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경기가 종료가 될 것 같습니다. 96대 82 LG가 4강 플레이오프 시리즈 3대 0으로 KT를 꺾고 13년 만에 챔피언 결정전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